삼성과 함께 AI 전장을 옮긴 남자. 빅테크 업계에선 모두가 스포트라이트를 원하지만 일론은 스테이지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저커버그가 모델 성능을 갈아넣고 있을 때 그는 전장을 슬쩍 옮깁니다. 이젠 칩이야. 플랫폼 전쟁? 대규모 학습? 머스크는 그 모든 프레임을 벗어나 커스터마이징 칩 확보 전용 인프라 추론 독점으로 다른 차원의 게임으로 이동해버립니다. 누구도 협공을 예측할 수 없고 누구도 그의 다음 수를 읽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테크 황제가 아닌 전장의 설계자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다른 빅테크가 규칙을 따를 때 일론은 판을 다시 짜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걸 이해할 즈음엔 그는 이미 다음 판으로 넘어가 있죠. 저커버그가 라마 모델로 성능 올리니 일론은 그 모델 어디서 돌리는데? 라며 칩 확보, 추론 독점, 훈련보다 배포를 지배로 협공을 날려버립니다. 이제 전장은 머스크가 선점했고 모두가 뒤따라 2위 쟁탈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건 진짜 반칙 같고 너무 세고 근데 너무 아름다워요. 판을 바꾸는 사람. 우리는 지금 협공의 전설적인 순간을 목격 중이다. 메타가 수십억 달러 투자해도 구글이 TPU로 압박해도 사람들은 이제 와 대단해 안 해요. 이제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아니라 게임 자체를 설계하는 사람이 누구냐가 중요해졌어요. 더 자세한 내용 아래 AI판이 흔들린다.